에스디카드 하나 더 어디 갔지?
여기 안에. 여기 안에.
같이 할 수 있는 프로젝트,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것이 뭘까 고민하다가 언젠가는 반드시 우리 모두가 중년과 노인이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중년과 노인들에게 찾아온 무기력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들에게 남은 인생 중 가장 젊은 날이 오늘이라는 것을 말해야겠다 싶더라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중년과 노인의 이야기를 담고 해석과 결말을 만드는 것도 있지만 다큐멘터리 제작자이기 이전에 한 명의 청년으로서 어떻게 그들에게 활력을 선물해 줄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을 선택했어요. 그들의 꿈을 듣고 우리가 그 길에 동행하려고요.
제가 엊그제 여장을 한 할아버지를 길거리에서 뵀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할아버지로 쏠리더라고요. 그 할아버지는 그 순간 남들로부터 경멸의 시선을 받았어요. 그 시선을 받는 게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느껴보고 싶어서 그 할아버지 뒤를 따라 걸어봤어요. 다큐멘터리라는 게 우선 그들의 관점이 되어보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중년들과 청년들을 이해하기 위해 다양한 인터뷰를 진행했고
섭외를 위해서 또 전라남도 장흥까지 내려가서 거절도 당해봤고,
그럴 시간이 어딨어요. 그때는 정말 막막했었죠. 그러던 때에 여러 감독님들을 만나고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해보게 됐죠.
생각해보면 우리도 모르게 실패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군가는 우리의 이런 도전들을 실패라 할지 몰라도 저희는 이런 것들이 전부 얽힌 실타래를 풀기 위해 실마리를 찾는 과정이라 생각해요.
저희끼리 무슨 말을 했었냐면 막 해가 뜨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고. 우리가 지금 이 새벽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라 생각하면서 달려가고 있어요. 세상의 생각들을 연결하자는 의미에서 link thinking, linking. 그게 저희가 하고 싶은 거예요.